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해봅시다. 요거는요, 일단 사, 사, 십육. 그 다음에 요거 사다리꼴 윗변 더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사다리꼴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윗변하고 아랫변을 더한 다음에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입니다. 십사 곱하기 요거 십사에다가 요 약분하면은 사죠. 그러면 사, 사, 십육, 사, 사, 십육, 사, 일은 사, 오십육이죠. 자, 이런 오십육이라는 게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있고, 요거 네 개 있고, 밑에 십 곱하기 십, 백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십육 더하기 육, 사, 이십사, 이백이십사가 되겠죠. 육, 사, 이십사, 오, 사, 이십이니까 플러스 백. 요거 해주면은 이백사십이죠. 이백사십에다가 백을 더하니까 삼백사십이 나오겠습니다.